네, 안녕하세요. 조은나무 정경태입니다. 요즘 코로나가 너무도 큰 문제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어찌할 수 없는 현실이 답답하고 힘들지만 우리 모두 지혜롭게 잘 대처하면서 이겨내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제 올해 마지막 야외 작업을 한 것인데요. 여기는 작업을 의뢰해 주신 분이 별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양평에 있는 주택입니다. 저에게 의뢰해 주신 숙제는 현재 대문에 들어서면 바로 보이는 작은 방갈로 앞에 이렇게 제 역할을 다한 미니 수영장이 있는데요. 이것보다는 물도 흐르고 돌로 연출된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제 나름대로 그 수영장을 없애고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네, 이제 그 방갈로 왼쪽으로 보시면 마무리된 모습이 보이는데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었습니다. 대문을 들어서면 마당이 굉장히 넓거든요. 그래서 그 수영장 있던 자리 방갈로 앞에 좀 뭔가가 웅장하면서 볼거리를 만들고 싶었습니다. 지금 이 정원은 다 밋밋해가지고 포인트가 없거든요. 그래서 뭔가가 가운데 있으니까 중심도 잡으면서 웅장한 모습으로 연출하고 싶었는데 일부 보지 못한 가족분들이 저녁에 보시고 방갈로를 가린다고 해서 돌을 옮겨달라고 해서 새로 다 옮겨서 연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가지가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이제 제가 연출한 게 아니라 집주인들이 연출한 거나 마찬가지겠죠. 저는 이렇게 연출을 해가고 있었습니다. 해가고 있었는데, 예, 방갈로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았습니다. 데크가 워낙 넓게 깔려있고 또 데크 위로 큰 나무들이 있어서 여름 되면은 그 데크 위에서 주로 많이 생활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아무튼 이제 집을 사용하는 분들이 그분들이니까 그분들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제가 과감하게 그냥 그대로 옮겨서 새로 연출을 했습니다. 이 작업 중에 굉장히 추웠거든요. 영하 한 4도 이렇게 내려가던 추운 때였는데 얼음이 꽝꽝 얼고 했습니다. 때문에 봄 되면 주변에 좀 더 야생화들을 심어서 좀 화려하게 연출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사모님이 직접 정원을 조경을 하셨다는데 아주 잘하신 것 같아요. 하지만 조금 뭔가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포인트가 없는 그런 정원이죠. 이제 발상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 연못을 없애면서 거기에다 뭔가가 이제 좀, 웅장하게 연출을 해서 좀 느낌을 다르게 주고 싶은 그런 발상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가족분들이 이쪽을 옮기는 그 의견이 지배적이어서 제 의도와는 다르게 연출이 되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그림입니다. 이제 해가 짐으로 영상이 좀 많이 어둡는데 이해를 해 주십시오.
이제 한번 물소리도 들어보고 해보겠습니다. 이 영상을 빌어 작업을 의뢰해주신 사모님께 감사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작업 내내 맛있는 참도 많이 차려주시고 또 수고비도 더 챙겨주셨죠. 정말 마음이 넉넉하고 유쾌하신 사모님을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았고 또 즐겁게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제 야외 작업을 마치고 돌아왔으니까 분재와 그리고 또 야생화와 관련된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